쿠키처럼 하다 보면 누구나 가능한 취미로 물리학하기 현대물리편, 오늘의 주제는 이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과학쿠키입니다. 오늘 여러분이랑 할 얘기는 지난번에 했던 특수상대성 이론 거의 대부분 수학적인 내용들을 정리를 했어요. 그런데 정말로 재미있는 부분 중에 하나를 빼먹었더라고요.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우리가 특수상대성 이론으로만 설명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설명 소스가 있는데 그것도 빼먹어가지고 오늘은 그 두 개의 주제를 들고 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공지를 확인하셨으면 아시겠지만 도플러 효과가 빛에서 어떻게 일어나냐라고 하는 첫 번째 주제랑, 두 번째는 상대성 이론 하면 항상 우리가 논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세계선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시공간이라는 개념 있죠. Space time. 이 시공간이라는 개념이 과연 어떻게 나온 개념이고 왜 어떤 사건이 딱 일어났을 때 그 사건에 대한 정보가 빛의 속도보다 더 빠르게 정보를 내가 습득할 수 없는 건지, 왜 빛의 속도가 우주에서 정보를 전달하는 정보의 한계인 건지에 대한 이야기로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약간 사설로 어떤 얘기를 할 거냐면, 교양서적이나 이런 걸 보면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게 그런 얘기예요. 가만히 내가 정지해 있으면 나는 시간축으로 빛의 속도로 이동한다. 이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 개념이 어디에서부터 비롯된 거냐면 Element Universe에 나와 있는 어떤 한 단락 때문에 이게 약간 좀 오해가 생겨서 그런 식으로 많이 전파가 되는 것 같은데, 그 오해에 대한 것과 브라이언 그린이 이야기한 물체는 시공간에서 빛의 속도로 이동한다는 말이, 그 말이 뭔지, 그 진짜 의미가 무엇인지 오늘 수학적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상대성 이론에 대한 이야기의 마무리를 좀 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한번 이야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오늘도 역시나 이렇게 펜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로 물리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할 주제, 오늘의 주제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빛의 도플러 효과. 여러분들이 그 미드를 좋아하신다면은 빅뱅 이론을 보셨을 텐데, 빅뱅 이론에서 셸든이라는 인물이 도플러 효과를 할로윈 코스프레로 하죠. 그래서 중심점 하나가 있고 여기에 무슨 이렇게 무슨 파동의 그림이 막 그려져 있는데, 그러면서 자기는 도플러 효과라고 하면서 잉 하는 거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왜 그 앰뷸런스 같은 거 지나갈 때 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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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멀어지게 되면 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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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좀 뭔가 파장이 길어지고 음이 약간 떨어지고 이런 현상들을 경험해 보셨을 텐데, 그런 걸 우리가 이제 도플러 효과라고 하죠. 어떤 파동이 나한테 이제 전달이 될 때 그 파동이 좀 변하는 거. 근데 변하는데 어떤 식으로 변하는지를 설명하는 효과, 이걸 우리가 도플러 효과라고 하는데, 이 빛도 파동이기 때문에, 파동의 성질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 도플러 효과가 발생을 한단 말이에요. 하지만 이 빛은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도플러 효과랑 좀 다르게 발생을 해요. 그 도플러 효과가 어떤 식으로 일어날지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왜 이걸 이야기하냐면, 왜냐면 빛이라고 하는 거는 특수상대론에 의해서 굉장히 얘가 특별한 성질을 가지고 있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아, 그러면 특수상대론에 따라서 도플러 효과도 뭔가 특별한 성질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우리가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요 얘기를 하나 할 거고요. 두 번째는 뭐 할 거냐면요. 시공간에 대해서 얘기할 겁니다. 시공간. 있어 보이게 얘기하고 싶으면 어떻게 얘기하면 돼요? 시간이죠. 타임. 공간이죠. 스페이스. 이 시공간이라는 개념이 과연 무엇인지, 시공간에 관련된 수학적 모델이 무엇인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시공간에 대해서 알아볼 때 어떤 걸 알아볼 거냐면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세계선. 세계선에 대해서 알아보고 시간꼴, 공간꼴 이런 것들을 알아볼 거예요. 그리고 빛꼴 이런 것들을 알아볼 거예요. 얘네들이 뭘까 과연? 굉장히 재밌는 이야기니까 오늘 정말 재밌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럼 계속 이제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도플러 효과 하면 우리 다 알고 있는 거죠. 아까 전에 이야기하면서 잠깐 이야기를 했지만 그냥 바로 해봅시다. 바로 도플러 효과를 여러분 체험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죠? 자, 핸드폰을 저쪽에다 두고 왔는데 쓸 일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잠시 가지고 오겠습니다. 지금 핸드폰을 가지고 왔어요. 스마트폰을 가지고 왔는데 이 스마트폰에서 이 유튜브에다가 검색을 하면 이런 걸 검색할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 동영상에다가 440Hz 이렇게 검색하면 딱 440Hz만 발생시키는 우리가 음원을 찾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여러분 들리나요? 삐 들리죠? 이런 식으로 음원을 찾을 수가 있어요. 얘를 이제 어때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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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여러분 이 소리가 접근해 갈 때랑 빠질 때랑 이 소리의 높낮이가 좀 다른 거 느껴지시나요? 느껴져요? 그죠? 느껴지죠? 크기가 차이가 있는 게 아니고 높낮이가 좀 차이가 생겨요. 왜 차이가 생기냐면 이 핸드폰에서 소리가 이렇게 발생을 하잖아요. 그럼 소리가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보여드릴게요. 자, 스마트폰이 이렇게 다 있습니다. 그럼 이 스마트폰에서 제가 440Hz의 음을 발생을 시켰잖아요. 그럼 이 음이 어떻게 퍼져나가냐면 주변에 이렇게 파동을 만들면서 사방으로 이렇게 퍼져나갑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퍼져나가는데 여기 있는 이 음파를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들어요. 쿠키가. 리스닝 딱 듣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 있는 요 파동 있죠. 요 파동. 이 음파가 이렇게 귀로 들어옵니다. 귀로 들어오면서 띵, 띵, 띵 이렇게 띵, 띵 이런 식으로 여기 귀에 있는 고막을 때리겠죠. 고막이에요. 고막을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때리는데 이 때리는 거를 어떻게 때리냐면요. 1초에 몇 번 때린다? 440번 때립니다. 크, 기가 막히죠. 하는 요 음이잖아요. 여러분, 그죠? 아까 요 음이었잖아. 이렇게 요 음 하는 게 여러분 고막을 1초에 440번 때리는 거예요. 다다다다다 이렇게 드르륵 해가지고 이게 440번을 때리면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듣는 거거든요. <laughs> 그렇게 듣는 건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누군가가 핸드폰이 이렇게 있는데 이 핸드폰을 1초에 440번 얘를 이렇게 440번 딱 이렇게 흔들 수 있잖아요. 그럼 이 핸드폰 주변으로 뚱 한 소리가 만들어질 거예요. 제가 목소리로 지금 뚱 하잖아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 목 있죠, 목. 목 안에 성대 있잖아요, 성대. 성대를 제가 1초에 440번을 성대를 흔들어주는 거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소리를 듣는 거거든요. 굉장히 놀랍죠? 소리의 비밀. 어쨌든 1초에 440번 이렇게 진동하는 이런 음파가 이렇게 싹 와요. 이렇게 싹 오는데 무슨 속도로 올까요, 여러분? 무슨 속도로? 음파의 속도로 오겠죠. 그래서 우리 이거를 velocity sound라고 해서 이렇게 씁시다. velocity sound. 아, 속도인데 음파의 속도예요. 음파의 속도. 이 음파의 속도는 뭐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예요, 여러분? 음파의 속도는요, 지금 여기 있는 있죠? 이 공간의 뭐? 매질에 의해서 결정돼요. 이 매질이 뭐냐면 기체 분자예요. 기체 분자. 아, 기체 분자. 왜 기체 분자에 의해서 소리의 속도가 결정이 되냐면, 여러분 제가 소리를 내잖아요. 그러면은 이 흔든 이렇게 딱 흔들린 떨린 그 떨린 막이 주변에 있는 공기를 튕겨내는 거거든요. 뭘로? 440Hz로. 그럼 공기들이 막 서로 지들끼리 충돌하면서 이 440Hz의 진동을 사방팔방으로 쫙 퍼뜨리는 게 소리예요. 그래서 그 진동이 쫙 퍼져가지고 어디까지 온다? 우리 귀까지 와서 귀에 있는 고막을 똑같이 흔들어 주면 우리가 뇌에서 이제 그거를 아, 이게 소리구나 이렇게 인지를 하는 거거든요. 아, 이게 440Hz의 소리구나. 아, 이게 라구나 이렇게 인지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인지를 하기 때문에 음파의 속도는, 소리가 퍼지는 이 속도는 이 음파가 퍼져나가는 이 공간 속에 있는 이 매질에 의해서만 결정이 돼요. 그래서 우리 왜 음파 속도 같은 거 우리 얘기할 때 VS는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330 플러스 0.6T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온도에만 관련이 있어요. 온도가 높아지면 기체 분자들이 막 활발하게 움직이니까 소리가 더 빨리 전달되고, 온도가 낮아지면 기체 분자가 좀 덜 움직이니까 속도가 낮아지는 거거든요. 이렇게 우리가 속도를 정해요. 음파 속도는. 이거 그냥 상식으로 알고 있으라는 거예요. 별 중요한 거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음파 속도가 공간에 이 공간을 채우고 있는 매질에 의해서 속도가 결정된다는 거. 그거는 우리가 알고 있어야겠죠. 자, 그렇다는 얘기는 이 스마트폰이 지금 소리를 내고 있는데 공간상에서 우리 귀로 들어오는 그 속도가 VS라는 뜻이고 그 VS를 타고 오는 진동이 얼마다? 이 진동이 1초에 440번 흔들리는 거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 만약에요. 만약에 여기 있는 요 스마트폰 있죠. 요 스마트폰. 요 스마트폰을 여기 쿠키가 이렇게 있는데 쿠키가 또 있죠. 이렇게. 얘를 아까처럼 어떻게 했다? 쿠키 쪽으로 확 이렇게 대시를 한 거예요. 샥 이렇게 싹 이렇게 응 하고 있는데 샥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요? 이 음파가 주변에다가 아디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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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파동을 만들고 있었는데 이 파동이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냐면 얘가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오고 여기 이렇게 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얘가 싹 오고 있는데 파동을 어떤 식으로 만들었냐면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만드는데 얘가 여기 있었을 때 만들었던 파동 있죠. 그 파동은 이미 한참 퍼져가지고 여기까지 퍼져 있는 거야. 스왕 이렇게.
얘가 여기 있었을 때 만든 파동은 또 한참 퍼져 있어. 어디까지 퍼져 있다? 여기까지. 쑥 이렇게 이런 식으로 퍼져요. 파동이. 어떻게 돼요? 뭔가 소스가 지금, 소스가 여기 지금 파동의 소스, 이 소스가 다가오고 있는데 이 다가오고 있는 소스가 퍼뜨리는 파동을 봤더니 굉장히 특이한 형태. 아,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요런 식으로 파동이 내가 듣는 방향 쪽으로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뭐가 이 간격 있죠? 요 간격. 요 간격이 요 간격이 얘보다 훨씬 짧아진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아, 간격이 짧아졌어요. 하, 간격이 짧아졌다. 간격이 짧아져. 그렇다는 얘기는 내가 듣고 있는 이 소리가 이 간격이 짧아졌다는 거는 소리가 원래 뜨르르였다가 이게 약간 조금 더 흔들리는 거예요. 더. 간격이 짧아졌으니까 그 공간 안에서 더 흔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뜨르르가 뜨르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파동을 받아들이면 소리가 높아져요. 이걸 우리가 피치라고 하죠. 음정이 높아지는 거예요. 뭐가 올라간다? 주파수가 올라가요. 오, 이렇게 되는구나. 아, 놀랍네. 그렇다는 얘기는 얘가 만약에 멀어진다. 멀어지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주파수가 낮아진다는 얘기예요. 가까워지면 주파수가 올라가고 멀어지면 주파수가 떨어진다. 왜? 가까이 오면 이 파동의 간격이 줄어들잖아. 멀리 가면 파동의 간격이 벌어지니까 가까이 오면 주파수가 올라가고 멀리 가면 주파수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앰뷸런스가 빨리 오면은 내 쪽으로 이렇게 빨리 오면은 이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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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다가 갑자기 나를 지나가서 나를 기점으로 뒤로 멀어지기 시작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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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예요. 소리가 높아졌다가 낮아지는 거예요. 아, 신기하죠. 소스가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이 주파수가 달라질 수 있어요. 또 뭐에 의해서 달라질 수 있어요? 소스가 움직여도 달라질 수 있고, 이 소스가 여기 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렇게 핸드폰에서 이렇게 나고 있는데 이 핸드폰을 내가 가요. 이렇게 슉 내가 듣는 내 귀가 핸드폰을 향해서 슉 가요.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요? 파동은 똑같이 발생하고 있으니까 스마트폰 이렇게 있고 발생 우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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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발생을 했어요. 간격 똑같은데 내가 가고 있어요. 이렇게 가면은 어떻게 돼요? 가고 있으니까 원래는 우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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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와야 되는데 내가 이렇게 가고 우왕 듣고 또 이렇게 가가지고 원래 얘가 여기쯤 왔으니까 또 우왕 듣고 어? 뭐야? 바다에서 파도 생각해보면 돼. 파도가 일정한 간격으로 촥 촥 오고 있는데 내가 파도를 향해 달려가면 어떻게 돼요? 원래 촥 촥 와야 되는데 촥 더 빨리 올 거 아니야 나한테. 이게 더 간격이 좁아질 거 아니야. 그죠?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내가 가면 어떻게 된다? 주파수가 올라가요. 왜? 간격이 좁아지니까. 내가 가서 간격을 줄였으니까 주파수가 올라가요. 반대로 내가 멀어진다. 내가 멀어지면 어떻게 되냐면 주파수가 어떻게 돼요? 파동이 이렇게 오고 있는데 파도가 저쪽에서 오고 있는데 뒤로 도망가는 거야. 뒤로 도망가면 어떻게 돼? 오 이렇게 되는데 그 뒤로 막 도망가면 이렇게 또 우 이렇게 되는 게 느려질 거 아니에요. 그 간격이. 그죠?
느려져요. 주파수가 떨어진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도 우리가 도플러 효과를 체험해 볼 수 있냐면, 자, 여기에서 소스가 있고 여기에서 막 예를 들어 경찰차가 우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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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내가 차를 타고 그 경찰차를 향해서 달려가면은 소리가 높아져요. 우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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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내가 경찰차에서 멀어지잖아요. 그러면은 소리가 낮아져요. 네, 이게 여기 있어요. 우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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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요. 신기해요. 굉장히 신기하죠. 이걸 우리가 도플러 효과라 그래요. 자, 그런데 이렇게 얘기를 해보니까 재미있는 사실이 하나 있는 게 뭐냐면, 내가 움직이고 소스가 움직이고, 그죠? 어떻게 한다? 소스가 움직이고요. 그죠? 내가 움직여요. 아, 속도를 가지고 있으니까 얘도 뭐예요? 뭐가 있을 수가 있을까? 아, 이것도 설마 너도 설마 뭐가 있니? 상대론적 효과가 있니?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우리 여태까지 해봤던 거, 그죠? 여태까지 우리 계속 이거 하고 있었잖아요, 그죠? 속도가 있다는 뜻은 관찰자에 따라서 뭔가 변한다는 뜻이고, 변한다는 얘기는 특수 상대론적 효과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아, 그런데 그렇지가 않아요. 왜 안 그런데요? 왜 안 그러냐면, 여러분, 도플러 효과는요, 매질을 타고 흐르는 이 파동의 상대적 효과예요. 이 파동이 어떤 식으로 전달되는지를 알아보는 효과가 도플러 효과인데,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어떤 소스였어요? 방금 소스는 소리였죠, 소리. 이 소리라고 하는 거는, 이 소리는요, 분명히 공기라고 하는 매질이 있어요. 매질이. 공기를 타고 흐르는 소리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는, 그거 얘기할 때는 내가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이 소리의 속도가 불변하는 뭐 이런 게 아니잖아요. 내가 움직이면 매질 가만히 있으니까 소리 속도도 변할 거 아니에요. 움직이는 대로 그대로 우리가 그대로 똑같이 상대론적 효과를 굳이 적용하지 않아도 얘는 오케이예요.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린 거는 소리라고 하는 매질이 있는 친구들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빛은 어때요? 그럼 빛은 매질이 없잖아요. 그죠? 매질이 없어요, 빛은. 매질이 없는 빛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그 얘기가 달라요. 예를 들어서 여기 쿠키가 있어요. 여기 뭐가 있냐면 빛 소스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 빛 소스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움직인다고 해봐요. 빛도 우리가 파동의 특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파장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나한테 이렇게 정보를 전달해줘요. 그래서 우리가 얘를 노란색, 아, 노란색이다 이렇게 인지를 했어요. 예를 들어서. 근데 여러분, 이 우주선이 거의 빛의 속도 가깝게 날아가고 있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여기서 발생하는 소스가 지연 시간이 발생할 수밖에 없단 말이죠. 여러분이 얘를 똑같은 속도로 쫓아가요. 촥, 이렇게 똑같은 속도로 V로. 요 빛이랑 요 빛의 속도랑 요 빛의 속도 C잖아요. C. 내가 봤을 때, 쿠키가 봤을 때 빛의 속도 C잖아요. 자, C가 동일한데 정보는 바뀔 수 있어요. 어떻게 바뀔 수 있냐면 간격이 달라지면 되거든요. 주파수가 바뀌면 요 모순을 해결할 수 있어요. 그래서 빛은 있잖아요. 주파수가 달라지는데 소리의 주파수가 달라지는 건 어떻게 달라지는 거고 빛의 주파수가 달라지는 건 어떻게 달라지는 건지 같이 이제 얘기를 해볼 거예요. 자, 그럼 얘기합니다.